안녕하세요. 블루베이TV 정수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유보라 84A 탑층 다락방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실용적인 다락방 공간인데 기대해주세요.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우선 현관입니다. 현관에는 신발장과 팬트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빠르게 둘러보도록 할게요. 안으로 가볼까요? 공용 욕실입니다. 2번 침실입니다. 반대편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view도 한번 볼까요? 탑층이라서 view가 참 좋네요. 3번 침실입니다. 반대편에서도 볼까요? 84A 타입 거실입니다. 거실과 주방의 전체적인 모습을 촬영해봤습니다. 거실 view도 볼까요? 거실에 앉아 푸른 하늘을 본다면 매일 행복해질 것만 같네요. 주방입니다. 주방 view는 ocean view네요. 대망의 다락방으로 빠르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방입니다. 아이들 있는 집은 층간소음 걱정 없이 놀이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네요. 층고도 높고 공간도 넓어 무척 실용적입니다. 다락에 있는 발코니 공간입니다. 발코니 view인데 개방감이 아주 좋죠? 84A 안방입니다. 반대편에서 볼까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넓은 드레스룸을 지나면 주방과도 연결된 알파룸이 나오는데요. 84A 타입은 방이 4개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마창대교 유보라 아이파크 관련 좋은 조건의 매매 및 전세 매물을 보유 중이니 상단의 번호로 연락하셔서 스마트한 상담 받아보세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